뿌아 치키치키 뿌아시 안녕하세요, 도람뿌입니다. 최근 전라북도 새만금 잼버리가 진짜 좆된 상황에 놓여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지금 전라북도가 세상에 잼버리 한다고 존나게 띵땅 치고 헤쳐먹어 가지고 지금 온 동네 방네 국제 망신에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는데요. 아니, 세금은 세금대로 받아 처먹고, 예? 중간에서 하도 빼먹고 개판을 치니까 이거 제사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었던 거 아니냐 지금. 예? 잼버리 핑계로 자기들 도로 쳐 만들고 공항 만들고 사회 간접 자본 SOC 한다고 해서 예타 면제 받고 돈 빼먹는 데만 지금 관심이 있었던 거 아니냐 난리가 났는데, 결국 오늘 기재부에서, 예? 전라북도 새만금 SOC 예산에 대해 세상에 78%나 삭감해버린 것인데 진짜 좆됐습니다. 예? 정의 구현이 아주 그냥 오지게 들어가 버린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말이 78%지 씨발 5천억이나 잘려 나갔다는 건데, 예? 이건 그냥 하지 말라는 소린데 지금 전라북도와 각종 자손들은 더 헤쳐 먹어야 되는데, 예? 띵땅 치고 더 뽑아 먹어야 되는데 예산 삭감하니까 아주 그냥 울고 불고 온 동네 방네 아주 그냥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. 그러게 왜 그런 국제 대회를 세상에, 예? 씨발 돈 줘놨더니 전부 다 헤쳐먹고 띵땅 치고 개판 쳐가지고 지금 이 사단이 나는 건지. 아니, 헤쳐먹어도 어느 정도껏 헤쳐먹어야지. 예? 아니, 그리고 씨발 새만금에 무슨 공항이 필요하고 무슨 고속도로가, 예? 필요하다는 건지. 또 100% 무안공항, 예? F1꼴 날 것 같은데 공항 지어놓고 거기다가 할매들 고추 말리려고 지금 이러는 건지. 예? 앞으로는 무조건 심사 빡세게 해가지고 타당성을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은데. 그리고 지금 예산 삭감뿐 아니라 그동안 잼버리 핑계대고 헤쳐먹은 거 전부 국고로 환수하고 검찰 조사를 해가지고 콩밥을 먹여야 할 것 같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